자, 명석고 유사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순서가 기출문제를 어, 유튜브에 있거든요. 그걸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그걸 정리한 다음에 유사문제를 푸시면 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이제 오 번부터 풀려고 하는데요. 오 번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한 근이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 두 근의 제곱의 합이 육일 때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이 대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이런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근의 제곱의 합이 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육이다 라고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있죠. 여기 마이너스 육하고 같이 엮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세 개를 다 곱하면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고 얘가 이제 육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도 구할 수 있겠죠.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니까 얘가 이제 육이고 얘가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육이 되겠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이다. 어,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영이기 때문에 A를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근의 합인 거죠. 알파, 베타, 그리고 마이너스 이를 더한 게 마이너스 A가 되는데, 근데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A가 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요게 이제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알파 베타하고 마이너스 이 알파하고 마이너스 이 베타, 여기 공식이죠. 요게 이제 B란 말입니다. 근데 알파 베타가 빼기 삼이고 그리고 얘네가 마이너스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데 얘가 이제 빼기 삼이니까 B가 빼기 삼이고 더해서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기 이제 오 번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굉장히 중요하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일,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 자, 두 번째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요. 이거의 두 근이 이제 알파 제곱분의 일과 베타 제곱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통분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알파 베타를 제곱하니까 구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고 요게 이제 어, 마이너스 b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의 곱이죠. 구분의 일이고요. 얘가 이제 c. 자, 그럼 이제 이차 방정식 나온 것 같습니다. x제곱에 요게 이제 정답 구 번이었습니다. 아, 칠 번. 팔 번 보겠습니다. 두 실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고요. 허근을 감마하고 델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 더하기 감마 델타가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치환이라는 걸 해야겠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이제 공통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A로 바꿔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A 플러스 사하고 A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A는 원래 x제곱 더하기 삼 엑스니까 이렇게 원래대로 복원이라는 걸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실근이 어디고 허근이 어디냐라는 건데, 여기가 이제 실근이고 이쪽에 허근이 나오겠죠? 그럼 두 실근의 곱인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고 감마 델타가 사가 되기 때문에 더하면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구 번입니다. 아, 구 번이 굉장히 중요하지. 이거는 어 치환을 이용을 하는데 우리가 이걸 이제 t로 바꿀 거예요. 저걸 t로 바꿀 거니까 일단 저 식은 y는 t제곱에다가 빼기 사에 t 빼기 삼 빼기 십일이 되고 이렇게 만듭니다. 근데 이제 x의 범위에 따른 이제 t의 범위를 메이드 할 건데 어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이차 함수를 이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죠. 아래로 볼록이고요. 꼭지점의 좌표가 일, 이란 말입니다. 근데 범위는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니까 이렇게 되고 결국 t의 범위가 가장 밑바닥이 이고요. 가장 높은 지점은 육이죠. 그래서 이 범위를 가지고 얘를 풀면 되는 마지막 상황이 나오게 되는 거다. 잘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이제 풀게 되면은 음, 이거를 풀게 되면 자, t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사 빼기 사 더하기 일이 되고요. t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삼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그려야 돼요. 이 헷갈리면 안 돼. 중심을 잘 잡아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이 마이너스 삼이 꼭지점이고 이부터 육까지가 범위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 그러면은 최소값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삼이고요. 최대는 육을 넣은 결과니까 어, 십삼이 되겠죠. 더해서 삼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구 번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십일 번 보죠. 십일 번. 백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일 빼기 i의 이엔 제곱과 이의 n제곱 i가 같은 걸 만족하는 어, 개수가 대체 몇 개가 되겠냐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일 빼기 i의 제곱이라는 걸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요거를 먼저 처리를 합니다. 제곱을 먼저 처리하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i를 제곱을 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아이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아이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아이의 n제곱과 어, 이의 n제곱 i가 같아야 한다. 자, 요게 이제 같아지는 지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질문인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얘네 같으려면 아무래도 어, n이라는 존재가 어, 자, 이게 예를 들어서 어, 이의 n제곱 i하고 지금 빼기 이아이의 n제곱하고 같으려면은 n의 개수가 대체 몇 개가 되겠냐라는 질문인데, 어, 일단은 n이 어, 가만 있어봐. n이 음, n이 삼이면 이게 되는구나. 아, n이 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제 빼기 이의 세제곱하고 i의 세제곱이고 얘는 이의 세제곱이고 i인데, 우리가 이제 이 i의 세제곱이라는 게 마이너스 i라고 할 수가 있고 결국 플러스가 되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n이 삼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i라는 게 이게 네 개를 기준으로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아, 칠일 때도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이제 백 이하의 이 개수를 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세냐는 건데, 어, 삼에서 그냥 대략 한 요 정도? 어, 사 곱하기 이십사가 이제 구십육이니까 구십구까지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총 개수를 우리가 스물다섯 개라고 하면 되겠죠. 이 스물네 개가 더 있을 거고 여기 하나 있고, 그래서 스물다섯 개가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X축과 만나지 않을 때라는 아주 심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판별식 얘기로 들어가야겠죠. 우리가 이제 이게 판별식이 어, 영보다 작다를 풀 건데요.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다를 풀겠다. 결국에 사 빼기 사엠 더하기 m제곱에 빼기 m제곱이 영보다 작다를 풀겠다. 결국에 빼기 사엠이 빼기 사보다 작고 m이 일보다 크다가 되니까 이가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인데요. 이게 이제 그 기출문제하고 굉장히 똑같은 문제가 하나 들어가 있군요. 자, 어, 두 문제를 통해서 이 유형에 대해 잘 정리하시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위의 점인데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X 플러스 Y가 십육입니다. 그리고 넓이가 삼십인데 여기가 이제 구십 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일 엑스와이가 삼십이라는 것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상태에서 얘를 물어보니까 애들 장난인 거죠, 문제가. 어, 자, 그래서 이 x 빼기 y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뺀다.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결국에 십육을 제곱하시게 되면은 이백오십육이 될 거고요. 그리고 사 엑스와이는 팔을 곱한 거니까 이백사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백사십을 뺀 게 십육이다 보니 사 번이 되는, 꼭 챙겨가야 될 문제가 이제 그림이 있어서 어려워 보일 뿐이지 문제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요 정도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번. 뭐 갑자기 빈칸을 또 채우라고 이런 문제가 나와 있네요. 어, 다음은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 어, 저 다른 친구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이는 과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역이 실근을 가짐으로 판별식 디원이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니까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쵸? 어, 또한 어, 이 친구에 대하여 판별식을 디투라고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그거를 계산을 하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에이를 제곱하시면 사에이 제곱이 되는데 사로 묶으면 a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가가 a제곱이라는 사실을 가볍게 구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 가가 한 번 더 나오니까 a제곱이 일단 나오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를 볼 건데 대체 나가 뭐겠냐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상황이 뭐 어떤 상황인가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이거를 형광펜으로 좀 칠해드리면 이 위에 있는 부분, 자, 자 여기 집중하시죠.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a제곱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크거나 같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뭘 했으면 좋겠냐면 요 a제곱 자리에다가 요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었으면 좋겠냐라는 얘기냐면 이 b제곱 b제곱 더하기 일을 집어넣자라는 얘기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의, 나가요, b제곱 빼기 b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나 자리에 뭐가 왔다? b제곱 빼기 b다. 아니 이게 칸이 좀 작아 보이는데 두 개를 집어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b제곱 빼기 b였다. 그리고 이제 어 결국 다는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b제곱 빼기 b에다가 더하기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고요. 결국에 어, 상황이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사에다가 이 다의 식은 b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될 것이고 결국 나머지 친구들이 밖으로 나가면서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가나다를 다 구했고요. 가에다가 일을 넣으면 일이 되고 나에다가 이를 넣으면 이가 되고요. 그리고 h 이분의 삼, 다에다가 이분의 삼을 넣으면 일이 되니까 다 더해서 일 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오 번에 이런 식으로 푸는데 어, 보시다시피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어, 그냥 천천히 잘 따라가면 되니까 잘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십, 어, 십칠 번 그리고 십구 번 그리고 이십 번 이렇게 이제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십칠 번 한번 볼게요. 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건데 F 알파를 베타라고 하고 F 베타를 알파라고 하는 것을 만족시키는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어, 에프엑스 더하기 x 빼기 이는 영의 두 근의 합이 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많이 나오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은 얘를 정리를 하는 겁니다. 얘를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고요. 그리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그런 구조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F 알파가 베타 대신에 이 빼기 어, 알파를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가고요. F 베타는 알파 대신에 이 빼기 베타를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시스템을 만드시면 우리는 얘가 에프엑스는 이 빼기 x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죠? 그러므로 자, 여기서 에프엑스 더하기 x 빼기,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 뭐야? 그러면은 순식간에 지금 끝난 것 같은데? 십칠 번 똑같이 생겼죠? 여기 있는 이 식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여, 이 친구의 두 근의 합은요, 결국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를 얘기한다라는 의미였고, 결국 그게 이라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보겠습니다.
얘를 이제 이걸로 나눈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고 알투가 뭐냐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어 여기 이제 기출문제 쪽에도 똑같이 나왔던 건데요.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바로 그 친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얘를 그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고 x 플러스 일에다가 더하기 일의 세제곱이다. 즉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으로 묶어낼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얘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음, 음, 어떻게 해야 돼? 전개를 잠깐 해볼까? 그러니까 이 친구가 x 세제곱에 더하기 육 엑스 제곱 십이 엑스 더하기 팔이잖아요. 이 친구를 x제곱에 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인데 제가 봤을 땐 그냥 나누기를 제가 이제 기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나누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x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팔이고요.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자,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x. x 세제곱에 빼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그래서 얘를 빼죠. 그 팔 엑스 제곱에 더하기 십일 엑스 더하기 팔이 되고 여기다가 팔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팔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육 엑스 더하기 팔이 될 것 같고요. 둘 빼시면 이십칠 엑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최종적으로 알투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를 넣으면 돼서 오십사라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됐죠? 자, 마지막으로 이십 번인데요. 좀 되게 특이하게 생긴 문제고, 이거 뭐 어디 범위를 <laughs> 어디라고 해야 될지도 뭐 일단 네, 이 단까지는 아닙니다. 예, 제가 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A가 이제 루트 삼 콤마 일입니다. 여기가 루트 삼 콤마 일이고요. B가 루트 삼 콤마 마이너스 일입니다. 양끝점으로 하는 선분 에이비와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C가 있었습니다. 근데 A, B는 에이비 위를 움직인다 라고 돼 있고요. 이 C, D는 뭐 이런 거를 만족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뭐 그런 상황인데요. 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냐면, 예를 들어서 요 위에 점을 제가 A, B라고 잡아봤을 때 요거 요 A분의 B를요, 이 A 빼기 영분의 B 빼기 영이라고 해서 원점과의 이 기울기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C, D 같은 경우는 이 원점하고요, 어, C와의 이 기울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어, 수직을 얘기하는 것이죠. 수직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 방금 이 끝자락과 요 수직이 되는 요 정도를, 요 정도가 C, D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Q가 존재하는 영역의 넓이를 일단은 이 보라색으로 끝지점을 좀 찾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똑같은 과정으로 아래쪽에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가 이제 A, B라고 했을 때 요렇게 하나 만듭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하나 만들었을 때 얘하고 또 수직인 지점이 어디까지 갈 거냐라고 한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 지점 요렇게 또 수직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죠? 그런데 저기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요런 식으로 또 여기도 이제 수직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죠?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인 거죠. 됐죠? 그렇게 따지면은 아까 전에 빨간색 선하고 수직인 게 이쪽도 수직이지만 일로 그었을 때 이쪽도 수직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결국 Q가 존재하는 영역의 넓이 부분이 제가 지금 색칠을 해볼 건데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결국에 웬 부채꼴 넓이 하나 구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결론인데, 잠깐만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어... 그 구십은 아닌가 봅니다. 잠깐만요. 자, 이게 구십은 아니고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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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 철수를 좀 해야 돼. 에, 에. 몇 도야 그러면? 어, 수직이라며. 그지? 어, 저기하고 수직이고, 아, 얘하고 수직이고, 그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 이게 있구나. 여기가 삼십 도니까, 여기 삼십 도니까 여기 육십. 어, 그쵸? 여기가 삼십이니까 그 여기 육십인가요?
음, 음. 여기도 삼십이고, 아, 육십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삼십, 여기 삼십, 여기도 육십이다. 그래서 육십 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넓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요. 파이 곱하기 삼분의 일, 삼분의 파이인데 그게 이제 어, 자, 자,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인데 그게 두 개니까 삼분의 파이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범위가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네. 이 수직 얘기는 일단 중간고사 범위에 들어갈 것 같지는 않으니까 크게는 신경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